나티배의 다방. 보이는 곳까지 멀리 가라. 그러면 더욱 멀리 볼 수 있을 것이다. 오리신 스웨든 마든이라는 사람의 명언입니다. 제가 수학을 가르치면서 모듈 수학이라는 걸 주장합니다. 모듈이라는 것이 바로 이 명언에 그대로 녹아 있습니다. 정말 이상한 게 뭐냐면 학생들은 주변에 이끌려갑니다. 마치 레밍이라는 동물들처럼 그냥 무리지어 따라갑니다. 저는 그걸 이해하지 못하겠어요. 그러면서 어떻게 하면 우리 친구들이 나아질까 고민했고, 그래서 생각해낸 단어가 바로 모듈이라는 겁니다. 우선 할 수 있는 걸 해야 그 다음이 있거든요. 근데 처음부터 문제를 보자마자 또는 어떤 상황을 보자마자 된다 안 된다를 미리 판단하고 포기해버립니다. 그러다 보니까 현장에서 느끼는 게 뭐냐면 부정적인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. 입에 망했단 말을 달고 살아요. 전 틀렸어요. 망했어요. 너무 속상해요. 하지만 그 앞에서 얘기하면 그냥 꼰대 가라사대 들리지 않나 봐요. 하지만 여러분이 명심해야 될 건 뭐냐면 계속 그런 말을 하게 되면 정말 망하게 된다는 거예요. 말에는 힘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말을 조심하라고 얘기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쉽게 고쳐지지 않아요. 그래서 저는 학생들에게 수학이든 인생이든 모듈이라는 걸 계속 주장합니다. 어떤 친구는 저에게 가스라이팅을 시킨다고 할 정도로 그 얘기를 강요해요. 근데 그건 가스라이팅이 아니고 교육입니다. 좋은 교육이에요. 일단 할 수 있는 거 출발을 해야 그 다음이 보여요. 어떤 킬러 문제도 처음부터 답이 보이는 것이 아니라 할 수 있는 만큼 한 다음, 그 다음, 그 다음 하다 보니까 답이 나오는 거예요. 저는 그 얘기를 나의 자녀들과 우리 학생들 그리고 제 자신에게 하고 싶은 겁니다. 이렇게 영상을 찍는 것도 바로 그런 이유예요. 몇 명이 볼지 또 얼마나 많은 조회수가 나올지 관심 대상이 아니라고 하면 거짓말입니다. 하지만 그거는 그 다음 일이에요. 우선 이 영상을 찍는 게 중요해요. 저는 기술도 없어요. 혼자서 이 영상을 촬영하고 하고 싶은 얘기를 들려주는 것, 이 자체를 즐기려고 노력합니다. 매일 학원에 출근해서 이런 것들을 찍는 것들이 즐거움이 된다면 그럼 그 다음에 그 결과는 좋아질 거라고 확신하는 겁니다. 이제 10대 또는 20대, 30대라 합시다. 아직 끝난 건 아니잖아요. 우리 함께 해보자고요. 모듈이라는 건 일단 할 수 있는 거, 그거부터 하면 그 다음이 있다라는 겁니다. 보이는 곳까지 멀리 가라. 그러면 더욱 멀리 볼 수 있을 것이다. 오리스 스웨든 마든이라는 이 사람도 너무 불우한 인생이었지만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결국 하버드 의대까지 가게 됩니다. 그가 해냈다면 우리도 해낼 수 있다라는 그 사실을 믿고 오늘날은 성공하기에 가장 좋은 때라고 저는 확신합니다. 말이 바로 여러분의 인생을 결정합니다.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.